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레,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아멘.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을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잠언 십이 장의 말씀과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 세 번째 시간 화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곧 우리의 인품, 인격, 우리의 품성을 말하, 말합니다. 어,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품, 인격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충실히 맺는 성도의 삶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좋은 은사가 있고 재능이 있습니다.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 또 성도들을 세워가는 일에 잘 사용하고 있겠지요. 물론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일을 했느냐 묻기보다는 과연 내가 성도로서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렇게 질문하시지 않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서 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는 지난 두 주간 사랑과 희락의 열매 함께 나누었고 오늘 세 번째로 화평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세 개씩 세 개의 덩어리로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충실히 맺어야 할 그런 열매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세 가지 인내와 자비, 양선, 이것은 우리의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맺어야 할 열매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것은 내 안에서 내가 맺어야 할 그런 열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그렇다고 해서 정확하게 분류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러한 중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이 성령의 열매는 개별적인 아홉 개의 열매로서, 그러나 크게는 하나의 성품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 골고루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 깨달음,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희락, 기쁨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안에서 기쁨이 샘솟는 것이지요. 외부의 환경, 조건, 상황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만으로도 나는 기뻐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기, 기쁨은 내 안에 웅덩이처럼 고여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밖으로 흘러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세 번째 열매, 화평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충만함을 받는 존재, 언제나 기쁨을 누리는 존재가 주변 사람들과 불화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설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화평이라고 하는 열매는 사랑과 기쁨의 결과로도 맺어질 수 있겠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화평을 도모하는 자들에게는, 평화를 추구하는 자들에게는 늘 기쁨이 가득할 수 있겠다. 자, 오늘 우리 구약의 말씀 잠언 말씀을 읽었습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 희락이 있다. 이 화평을 의논하는 자라는 것은 화평을 추구하는 사람, 화평의 삶을 사는 사람, 그에게 기쁨이 있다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성경에 화평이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나라 성경에는 여러 가지 의미로 번역이 돼요. 화평 혹은 평화, 때로는 평강, 평안. 그런데 우리말로는 다양하게 번역이 되지만 성경 원문, 신약 성경은 이제 헬라어, 희랍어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사용된 단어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성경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신약 성경 전체에 약 한 팔십 번 이상 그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자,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평화, 화평이라는 단어로 익숙한 성경적인 단어는 구약에 나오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지요. 그래서 이 에이레네, 이 화평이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의 샬롬, 평화와 함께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단어라고 할 수가 있지요. 이 구약의 샬롬 그리고 신약의 에이레네를 다 합치면 신구약 전체를 통해서 약 사백 번 이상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의 길에 있어 화평의 삶, 평화를 누리는 삶, 평안을 체험하는 삶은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사실 구약에서 샬롬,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도 샬롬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샬롬은 사실 전쟁이 없는 평안의 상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조금 정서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침에 만나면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잖아요. 이 말은 전날 죽지 않고 사셨네요, 그 의미거든요. 밤새 안녕, 거기서 밤새가 빠지고 안녕하세요가 된 거예요. 밤새 아무 일 없으셨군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밤사이에 엄청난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전쟁을 비롯해서 온갖 재난과 돌림병들. 근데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민족도 우리나라 못지않게 엄청난 고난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는 단 하루라도 전쟁을 겪지 않는 삶, 그 샬롬, 그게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만날 때마다 샬롬. 그런데 여러분, 이 샬롬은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 그것이 아니지요. 이제 그 샬롬은 그 내용이나 의미가 점점 확장되어져서 단순히 고난이나 전쟁이나 환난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샬롬이라고 인사할 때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에 무슨 전쟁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에 무슨 환난이 있겠습니까? 자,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외국어로 인사해 볼까요? 샬롬.
자, 요새는 그 하나의 언어로만 살면 안 되니까 또 다른 언어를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에이레네. 와이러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에이레네예요. 에이레네. 네. 자, 우리말로 평안하십니까? 평화를 누리십시오. 그런 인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세 번째 열매, 이 에이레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이죠. 단순히 고난이 없고 단순히 내 마음이 잔잔한 바다와 같이 평안한 상태, 이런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고난이나 환난이 사라진 그런 상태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오늘 우리가 맺어야 할 화평의 열매는 첫째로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이웃과도 온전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화평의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자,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맺어야 할 주요한 열매이다라고 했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은 먼저 하나님과 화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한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다른 말로 바꾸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화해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회복과 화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본질상 원래는 죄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원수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는 의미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수 있었으며, 그래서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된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 자, 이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둘로 자기 안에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새 사람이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화평하게 하시는데 화평하게 하시는 과정과 도구가 된 것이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나오는 십자가. 하나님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셨어요. 우리랑 화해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십육 절의 표현과 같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화목 제물로 원수되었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 소멸시키시고 십칠 절 우리에게 평안을 전하신 것입니다. 화평을 맛보게 하신 것이지요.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과 화해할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 하나님과 화해하는 삶이 필요하다라고 인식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죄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게 합니다. 완전한 단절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미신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 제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높게 단단하게 세워져 있던 모든 벽을 다 허물어 버리셨어요. 때로는 건널 수 없는 강과 같이 거리감이 있었던 그곳에 다리가 되어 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시고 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에 말하는 이 장 십칠 절에 말하는 우리에게 전하셨던 그 평안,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죄의 결과로 가져야 했던 영원한 죄책감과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두려움으로, 불안함으로, 죄책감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확신으로, 감격으로, 기쁨으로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거룩을 이루는 삶, 그 삶을 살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과의 화해 자리에서 다시는 물러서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우리들, 하나님과 화평한 우리들은 자연히 사람들과도 화평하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우리를 향하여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는 이 세상에 모두 갈라지고 나뉘어지고 분열된 곳에 화평을 이루는, 화목함을 이루는 그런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우리 안에서 맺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돼요. 우리의 외적인 삶 가운데 증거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디를 가든지 화평하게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탄은 끊임없이 화평을 깨뜨리는 일에 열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사탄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 사이를 깨뜨릴까 연구하고 실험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은 더욱더 화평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그 화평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안에 화평의 관계가 계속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이 계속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이웃들과도 화평의 관계를 맺어 가십시오. 안타깝게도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가 끊임없이 분열과 시기와 분쟁과 그리고 여러 가지 이념과 여러 가지 생각에 따라 너무 나뉘어지는 그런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어떤 자신의 생각들, 뭐 사회적인 가치관의 차이들, 이런 것 때문에 불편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 모든 장벽과 그 모든 간격을 깨트리고 메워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와 민족과 온 세계와 열방을 향한 것에도 마찬가지지요.
온 세계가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복음밖에는 없습니다. 세계 역사를 통해서 온 세상을 하나 되게 하려고 많은 시도들이 있었죠. 정치적인 시도들, 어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하려는 노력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제 세상은 돈이라고 하는 것에 하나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되지 않죠. 오직 복음만이 이 땅을 하나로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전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남아있지요. 왜 여전히 분단 국가로 남아있을까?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땅의 통일을 통해 온 세계의 하나됨의 시작을 하실 것이며 그 모범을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의 책임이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기도로부터 그 일이 시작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화평을 위한 노력으로부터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화평을 유지해야 할 텐데 그럼 화평을 깨뜨리는 이유도 분명히 있겠지요. 우리 안에 화평을 이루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이 깨어졌던 것도 죄 때문에 그랬지요. 여전히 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깨뜨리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웃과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로는 우리 안에 있는 탐욕입니다. 탐욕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면 여러분 심지어 가족도 교회도 믿음도 자기 욕망을 위한 도구가 되기 쉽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화평과 사람들과의 화평은 깨어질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로는 미움과 증오, 시기와 질투지요. 사람 미워하기 싫은데 언제부터인가 우리 안에 미워하는 마음이 조금씩 싹트게 됩니다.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그러지 말아야 하면서도 여러 가지 것들을 비교하며 내 안에 자연스럽게 이러한 감정들이 솟아오르게 되지요. 그럴 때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우리 안에서 미움과 증오, 시기와 질투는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거짓과 속임수이지요. 진실하지 않은 말, 속이는 행동은 모든 관계를 깨트립니다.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잠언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의 입술과 혀의 말들이 얼마나 악독하면 우리의 말들이 때로는 칼로 찌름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거짓과 속임수의 말들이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까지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지나친 자기 자랑이에요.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우는 것, 특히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들, 나만 옳다 하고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 결코 화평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의지할 때에 나를 내려놓고 내 자랑을 내려놓고 참된 화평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여섯 번째로는 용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우리의 영적인 삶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해야 사랑할 수 있는 거지요. 용서해야 그 다음 사랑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스스로를 괴롭히게 됩니다. 결국엔 쓴뿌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더 용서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평은 이러한 것들이 그 화평의 길을 가로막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화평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화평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러한 말씀을 하세요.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겠다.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이때 주님께서 주신 평안이 바로 에이레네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열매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의 정확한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의 곁을 떠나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오게 될 텐데 그때 너희에게 주어지는 증거가 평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평화, 화평은 다른 곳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직 하나님에게서 우리에게 오는 그 화평을 맛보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엔 믿음의 자리예요. 믿음이 있는 곳에 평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믿음, 거기에 불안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 믿음 안에 미움도 사라지는 것이요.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탐욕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해지고 믿음이 없을 때에 평화 대신 갈등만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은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셨다면 그 믿음을 우리의 삶 속에 실행하는 것, 그것이 순종이지요. 그래서 말씀과 믿음과 순종은 끊임없이 순환되어야 하는 거예요. 선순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으로 했을 때 말씀의 증거를 보게 되고 말씀이 내 삶에 역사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것이 다시 우리의 믿음을 굳세게 하며 그 믿음은 우리의 순종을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과 믿음과 순종을 통해 화평의 열매를 맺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찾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을 찾으라고 하는 이유는 자막이 없기 때문입니다. 찾으십시오. 앞으로는 제가 설교 시간에 꼭 한 번씩 찾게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는 성경책을 꼭 가지고 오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축복하는 것이 화평의 길입니다. 즐거, 같이 즐거워할 수 있는 것, 그게 화평의 길입니다. 같이 울 수 있는 것, 그게 화평의 길이지요. 스스로 겸손하여 낮은 데 가려고 하는 것, 그것이 화평의 길입니다. 비록 악한 자라 할지라도 그에게 선한 모습으로 서는 것, 그것이 화평의 길입니다. 오늘 십팔 절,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만히 생각만 해도 기분이 나빠지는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더불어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거든.
여러분, 이 할 수 있거든을 그러면 할 수 없거든 하지 말아도 되는 겁니까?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할 수 있거든이라는 것은 우리의 최선을 다하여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최선을 다하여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직책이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피스메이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평화를 만드는 사람. 트러블 메이커나 피스 브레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십시오. 우리가 잘 아는 성 프란시스의 평화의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여 나를 온전히 줌으로 영생을 얻게 하옵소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평하심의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과 더불어 화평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언제든지 평화를 추구하고 평안을 나누어주고 화평의 삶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보내심으로 화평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화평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게 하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 화평을 이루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